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학 입시에서 꼭 알아두어야할 사항 중에서 Early Application과 Regular Application 같이 대학 원서의 여러 종류의 데드라인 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한국식으로 말하면 수시와 정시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꼭 그 차이점을 알고 대학 원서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학을 어디를 지원할지 고르고 나면 원서 마감일을 제일 먼저 확인을 해야 해요. 우선 대학 원서의 종류에는 크게 Early Application과 Regular Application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Early Application은 보통은 11월 1일, 11월 15일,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일찍 apply 해야 되는 학교는 10월 15일에 하거나 아니면 11월 30일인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리고 Regular Application은 보통 1월 2일, 1월 15일, 2월 1일 이런 식으로 늦게 원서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종류의 Early Application 타입이 있는지 그 종류에 대해서 다른 점을 알아볼게요. 우선 대학에서 이 Early Application 종류를 대학 자체에서 정해놔요. 우리 학교는 Early Action만 하겠다. 아니면 Early Decision 또는 Early Action하고 Decision 둘 다 offer하거나 학생들한테 선택을 해서 apply 하는 학교들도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Early Action Deadline 학교들은 학교 지원을 그냥 말 그대로 일찍 apply를 하고 대학 합격증을 받아도 꼭 그 학교에 가지 않아도 돼요. 붙은 학교 중에서 골라서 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Early Decision이에요. Early Action과는 좀 많이 달라요. Early Decision은 학교 하나만 지원할 수 있고 그 학교에서 합격을 받으면 그 학교에 꼭 가야 해요. 말 그대로 Early Decision, Early Decide를 했고 이 학교를 붙으면 가겠다고 약속을 하고 원서를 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한 10개의 대학을 지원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5개의 학교에서는 Early Action을 offer하고 5개의 학교에서는 Early Decision을 요구한다면 Early Decision은 대학을 한 군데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5개 중에 한 개를 뺀 나머지 4개의 학교들은 Regular Application Deadline 때 넣어야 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Early Decision으로 원서를 넣어서 합격한 그 학교는 꼭 입학을 해야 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가고 싶어 하는 dream school이 아닌 이상 Early Decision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대학에 apply 하면 안 되는 거죠. 붙어서 만약에 가게 됐을 때 내가 행복할 수 있는 학교를, 후회하지 않는 학교를 그래서 넣어야 해요. 보통 Early Decision은 top school들, Ivy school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다 challenge한 학교들이 많겠지만 간혹 그렇게까지 내가 가고 싶어 했던 대학은 아니지만 성적에 맞춰서 이 정도면 가도 괜찮지 한 학교들을 Early Decision에 넣었다가 regular 때 top school들을 지원한 학교 중에 가장 가고 싶어 했던 학교가 됐을 경우 그 학교를 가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Early Decision 학교들 중에 어느 학교로 내가 딱 꼭 가고 싶어하는 학교는 없거나 그 학교들을 대신 다 지원해보고 싶다 하면 다들 Regular Application 때 지원하게 되는 거죠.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IB school들이나 top private school 중에는 Early Decision이 많아서 1500점대 이상의 SAT 성적으로 top private school을 apply 하는 학생들은 regular 때 지원하는 학교들이 훨씬 많게 되는 거죠. 혹시 아이들이 이런 부분을 모르고 대학을 지원할 수 있을까봐 내가 만약 대학 원서를 Early Decision으로 넣게 되면 대학 원서를 쓸 때 부모님 사인과 학교 카운슬러 사인 없이는 Early Decision으로 원서를 넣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 정확히 다른 포인트를 꼭 알고 대학 지원을 할 수 있게 해두는 건데요. 그래도 대학 원서를 planning하는 단계에서 이 다른 점을 알고 있으면 많은 top school들 중에 어떤 학교를 가장 우선순위를 정하고 Early Decision을 어떤 학교를 골라야 할지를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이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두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Early Application 중에 마지막으로 Single Choice Early Action이에요. 이것도 말 그대로 Single Choice 대학 한 개만 선택한다는 거죠. 근데 Early Action이에요. 대신 Decision이 아니고요. 이 타입을 offer를 하는 대학교의 대표적인 학교로는 하버드, 스탠포드, 예일, 프린스턴, 조지타운 이런 명문대들이 있어요. Single Choice는 Restrictive Early Action이라고 쓰기도 해요. 말 그대로 제한된 Early Action이라는 거죠. Early Decision과 비교했을 때 학교 하나만 지원할 수 있는 것은 같지만 합격을 했을 때 그 학교를 꼭 가지 않아도 돼요. 더 좋은 조건의 학교들이 됐을 땐 그 학교에 입학하지 않고 다른 학교로 입학을 해도 되는 거죠. 대신 원서를 넣을 때 Early Decision 학교들, Private School들, 그리고 이 Single Choice 학교들 중에 다 통틀어서 한 학교만 지원할 수 있고 Early Decision처럼 대신 Public School, Early Action School들은 이것도 Early Decision 룰과 같이 동시에 지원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다른 점은 입학을 받았을 때 Single Choice로 지원한 학교에서 합격을 받은 그 유일한 학교에 가지 않고 regular 때 지원한 학교들 중에서 나한테 더 좋은 장학금을 많이 준다던가 아니면 어떤 이유든 좋은 조건을 합격을 받은 학교를 선택해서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binding이 되는 게 아닌 거죠. 대신 Early Decision과 Single Choice Application의 장점은 그 학교에서 이 학생이 다른 학교들을 포기하고 이 단 한 학교에만 어플리케이션을 냈다는 것만으로 이 학생이 얼마나 그 학교에 관심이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합격률이 보통 regular보다는 대체적으로 높죠. 그리고 이 두 가지의 타입 중 내 dream school 원서를 넣는 걸 합격 찬스를 높이기 위한 strategy를 쓰고 있어요. 물론 많은 사항들을 견주해서 의논하고 결정을 해야 하지만 일단 합격률을 높이기 위한 전략으로는 확실한 거죠.
그 다음은 Regular Application 정시 입학 원서 마감이에요. 정시 입학 원서를 낼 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Regular Application하고 Early Decision 2예요. 일단 Regular Application은 Early보다는 조금 늦게 1월 이후에 원서를 내는 거고요. 보통 늦게는 2월 1일까지인 학교들도 있고 그냥 Regular Application은 원서를 늦게 내고 합격 결과 통보를 보통은 3월에서 4월에 받게 되는 거죠. 수시는 Early Application은 보통 11월에 넣고 12월 중순이면 결과를 알게 돼요. Early Decision 2는 뭘까요? Early Decision 2는 Regular Deadline 때 일어나는 Early Decision이라고 보면 돼요. Early Decision 학교 하나를 넣고 그 학교에서 합격을 하지 못하면 약간 두 번째로 가고 싶었던 학교를 Regular 원서 때 붙으면 꼭 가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Early Decision 2로 Regular 때 넣는 거죠. 대학 입장에서 봐서는 다른 학교들에 가지 않고 이 학교에 꼭 오겠다고 통보를 하는 거니까 합격률이 또 올라가긴 하겠죠. 그런데 이것도 Early Decision 2를 offer하는 학교들 중에서 원서를 하나만 쓸 수 있어요. Early Decision처럼요. 아직까지 이 타입을 offer하는 곳은 많진 않지만 이것도 역시 top private school들 중에서 최근에 점점 더 많이 이 타입을 offer하기 시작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대학 원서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시는 일찍 원서를 넣는 거고 정시는 나중에, 그리고 수시 중에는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 Early Decision이나 REA, Restrict Early Action, Single Choice 같은 곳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였죠. 처음 들으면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몇 번 들으시면 금방 알게 되실 거예요. 다음 주에도 저는 대학을 가기 위해 필요한 자세한 종목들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